젊었을 때에는 머리숱이 너무 많아 한 손으로 머리 묶기 힘들 정도였는데 지금은 모발도 가늘어지고 숱도 별로 없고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많이 빠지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빠지는 이유도 정말 많아요. 하다못해서 샴푸를 잘못 써도 빠지세요. 탈모가 의심되는 부위를 일단은 빛을 비춰서 봐요. 그래서 가장 제일 먼저 보는 게 뭐냐면요, 모근이 있으면 모근 하나에서 보통 정상인들은 어, 머리카락이 두 개 내지 세 개가 이렇게 연달아서 나 있는 걸 볼 수 있거든요. 탈모가 진행된 부위, 진행된 걸로 의심되는 부위를 잘 보면 그 주변은 전반적으로 머리카락 한 개짜리가 모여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머리숱이 많고 적고가 아니고 머리 모근에서 몇 개가 나왔는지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약간의 스트레스를 조금 더 받았다 라는 걸로 머리카락이 그렇게까지 확 빠지진 않고요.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펌이라든지 아니면 염색, 요새 헤나 염색 같은 거 잘못하시고 머리 많이 빠져서 오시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 그걸 직접 구해서 집에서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헤나 성분이 굉장히 이제 좋은 성분이 있는데 그 성분의 헤나 성, 헤나가 우리나라엔 거의 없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 굉장히 이제 해로운 성분을 가지고 있는 헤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또 실제로 그런 헤나로 했을 때 머리가 진짜 거의 이렇게 한 뭉탱이씩 빠진다라고 하면서 오시거든요. 그런 어떤 특정 이벤트가 있어요. 그런 이벤트에 의해서 머리가 확 빠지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릴 때 염색이나 펌은 제발 최대한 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말해요. 탈모가 진행이 안 되신 분들은 상관없죠. 정상 모근에 정상, 어, 정상 헤어라면은 전혀 문제가 없죠. 탈모가 진행이 의심이 되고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고 있는데 그 와중에 펌을 하고 염색을 한다, 이거는 정말 자제하셔야죠. 염색이랑 펌은 왜 안 좋냐? 화학물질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에요. 샴푸조차도 최대한 탈모 샴푸를 쓰세요 라고 말씀드리거든요. 탈모 샴푸를 한다고 해서 탈모가 좋아진다, 이건 아니에요. 탈모가 악화되는 걸 방지해 줄 수는 있어요. 두피에 좋지 않은 화학물질들이 사실 샴푸나 린스에 많이 들어있어요. 탈모 샴푸는 최소한 걔네들을 줄였거든요. 그러면 어쨌든 두피에는 좋겠죠. 치료는 되지 않을지언정 예방은 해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어, 화학약품들이 어쨌든 두피에 닿는 건 좋지 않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저는 사실 탈모 클리닉에서 하는 시술로는 치료는 안, 된, 되기 힘들다라고 생각을 해요. 솔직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탈모 클리닉에서 뭘 하는지 제가 이제 많이 들었어요. 거의 대부분 재생에 초점을 두더라고요. 자연적으로 복구가 될 건데 그 복구되는 속도를 빠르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치료라고 보긴 힘들죠. 안 나는 거를 나게 해주고, 어, 머리숱이 적어지는 거를 많아지게 해주고, 이렇게까지 된다고 보기에는 좀 힘들다 라고 보여져요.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남자분들인데, 남자분들은 사실 환경에 의한 탈모가 아닌 경우가 많죠. 실제 탈모가 진행이 되신 분들 보면 환경이랑 전혀 상관이 없이 유전적이에요. 디하이드로 테스토스테론이라는 애가 있는데 걔가 몸에서 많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얘가 탈모 유발인자인데 얘가 많이 만들어지니까 자연스럽게 탈모가 유발이 된 건데요. 이거를 음, 외부적인 어떤 걸로 해결을 한다? 이거는 사실 많이 힘들겠죠. 어, 원인이 만약에 유전이 아니라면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원인이 유전이라면 굉장히 힘들다 라고 보여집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규칙적인 수면이 가장 필수인 것 같고요. 그리고 식사를 하는 종류도 되게 중요해요. 밀가루 음식이나 지방이 많은 음식, 그러니까 음, 혈액순환이 잘 될 만한 음식들은 굉장히 어, 두피나 모발에도 좋을 것이고요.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것들, 술, 담배도 굉장히 안 좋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어, 모발이나 헤어에, 두피에는 안 좋다. 그런 생활 습관을 조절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라고 보여집니다. 유전적으로 여성분들은 탈모가 유발이 된다라는 건 말이 안 돼요. 혈액 공급이 제대로 안 되면서 모발이 힘이 없어지고 얇아지는 게 기본적인 어, 진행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